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니찬티비의 예찬입니다. 오늘은 한번 토타디를 해볼 건데요. 제가 먼저 해서 죄송합니다. 제가 칠십삼 웨이브를 갔는데요. 제가 최고 기록이 칠십오 웨이브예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이쪽에 혹시 몰라서 타티맨 두 마리를 설치했는데, 와, 근데 지금 안 뚫린, 어, 뚫린다는 게 좀, 뚫렸는데 이게 안, 안 죽-, 죽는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. 지금 타임스톰 한 번도 안 쓰고 지금 칠십삼 웨이브까지 왔어요. 오늘은 몇 웨이브까지 갈 수 있는지 고정 댓글에 다 알려주세요. 지금 여기 동캐가 있어야 되는데 동캐가 사라졌어요. 이용, 아, 이건 좀 아니구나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잘 보이죠? 아하! 얘는 왜 여기 있냐? 얘네들은 방패가 무한이어서 이지해요. 어, 얘는 지금 업글을 해야 되는데 업글을 못하고 있어요. 과연 깰까? 아, 무모여서 깰 수 없구나. 비상사태. 박자발바사 비상사태 비상사태 눌러봐서 비상사태 비상사태 눌러봐서 비상사태. 너무 이지. 토타디 토타디 토타 토타 토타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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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타 토타 토타디 토타디 언제까지 할 건가? 아아 딴딴딴 딴딴딴 딴따란 딴딴딴딴. 우와, 이거 지맨, 우와.
한 바퀴 돌자 동네 한 바퀴. 어? 업그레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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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그레이 업그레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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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그레이 업그레이 업그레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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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까지 하나? 뭐야, 아까 이 보라색 뭐야? 뭐야? 이 보라색 뭘까요? 뭐나 보라. 아, 여러분, 근데 저거 말할 게 있는데 곧 있으면 시골에 가서 이제 유튜브를 못 올릴 수 있으니까 많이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. 와, 최고 기록 깨. 노겜. 못겜 이건 백 퍼센트 아니야, 깰 수 있어. 할 수 있다. 아니, 근데 저가 그때 이만큼 더 안 나왔는데 이번엔 어떻게 깨나. 제가 딱 이 정도까지 나왔거든요. 이쪽 한 바퀴 도는 애 딱 이쪽까지. 얘만 쟤랑 같이 있는 애가 딱 얘까지만 끝났는데 이쪽에서 끝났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? 가면된 타스맨 죽어. 가면된 타스맨 가라. 우리한테는 무한의 방어 엄라레카가 있다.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. 역시 나는 이지. 우리 팀, 자, 두 개 다 딱 잘한다고. 우리 팀 잘한다. 우리 팀 잘한다. 하, 위험한 거 봤어. 이게 바로 음, 어떡하지? 쭉 들어오는 순간부터 다 쓴다. 잠드는 줄 알았어요, 얘. 아니야, 뭐 안 멈춰도 돼. 예! 최고 기록 넘었어.
아싸 빰빰빠람 빰빰빰빰빰빠람 빰빰빠람 빠라라라 빠라라라 알죠? 빰빰빰빰빰빰. 어, 점점점점. 제가 아홉 시 몇 분인가 저희 누나가 올 때 제가 가거든요. 그러면 핸드폰으로 찍을 수도 있으니까, 아, 와이파이 안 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많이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아, 곧 있으면 끝나간다. 할 게 없다. 그럼 점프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오랄라랄라. 오, 예찬이, 이거 보세요. 예찬이의 힘을 봐보세요. 이야, 오, 예찬이, 이야, 예찬이. 됐다. 곧 있으면 끝나가네요. 여러분, 관심을 주셨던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로 감사하고 다음 유튜브에서도 또 봬요. 다음에는 의성입니다. 그러면 추천 좀 해주세요. 게임에서.